자, 세팅이 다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밥 먹고 있습니다. 자, 요즘 혼자 밖에 나가도 밥 먹을 데도 없고, 먹어봐야 뭐 국밥밖에 더 있습니까? 그래서 혼자 밥 차려 먹으면은 든든하기도 든든하고 일반 식당 밥보다는 낫죠. 일반 보통 센터에서 제가 아침에 9시 정도에 이제 눈을 떠서, 제가 지금 요 대구센터에 왔는지가 2015년도에 왔습니다. 15년도에 지금 왔으니까 지금 6년 차네요. 요 오기 전에 요 인근에 한 2년 조금 안 있었어요. 그때 있다가 이제 일로 이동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제 내 카라반에서 숙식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 가는 날은 1년에 명절하고 서울 갔다 내려올 때, 외부 나갈 때 잠깐 들어가고, 1년에 한 10번 안 되는 것 같아요. 집에 가는 거는. 거의 공장에서 이제 숙식을 하고 지내고 있지요. 저는 일단 술을 못 마십니다. 술을 못 마시기 때문에 거의 24시간 1년 365일 거의 맨정신이라 보면 되고요. 일하는 업무 시간은 일반 사람들보다 거의 2배 정도 일한다고 보면 됩니다. 아침 9시부터 새벽에 1시에서 2시 정도까지는 눈 떠 있습니다. 저녁에는 독일이 우리나라 시간하고 한 7, 8시간 차이 나니까요. 마이너스거든요. 그러니까 저녁에 우리 독일에 있는 그 업무 봐주시는 분이 하고 이제 연락을 하기 위해서 통상적으로 뭐 저녁에 한 10시 정도 되면 저기 이제 점심시간이거든요. 오후 한 2시 되니까. 그때 어떻게 이제 주문할 물건 뭐 이런 것들 다들 오다를 내리고요. 저는 독일을 그만큼 다녀도 독일말 못합니다. 그냥 계속 한국말만 합니다. 그래서 일 봐주시는 분이, 항상 우리 시연 아빠님 없으면 저 일 못합니다, 이거. 보통 이제 거의 독일에 이제 퇴근 시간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새벽 1시는 정도 돼야 이제 마감이 되니까요. 그때 정도 돼야 이제 늘 잠자리에 들어가죠. 이런 것들이 이제 금요일 날 오후나 이렇게 제가 구매해야 될 거 이런 거 놓치면은 또 월요일 뭐 화요일까지 넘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시 그때그때 바로바로 대응하기 위해서 항상 대기하고 있고요. 많은 공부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 누구 하나 국내에서 이런 유로 카라반에 대해서 이제 기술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던 분도 이제 거의 전무하고요. 또 우리 지금 막 캠핑하는 세대들이 이 장비를 쓰는 또 다들 1세대니까 그런 시행착오들을 많이, 많이 겪고 있죠. 일단 밥을 집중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유튜브들 보니까 이 먹으면서 잘 찍던데 저는 밥이 안 넘어가네요. 일단 밥을 먼저 먹고. 자, 이제 점심 식사는 끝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저녁까지 작업에 열중해야 되고요. 자, 이 먹고 남은 그릇은 제가 치우지 않습니다. 이 왜 안 치우냐 하면은 잠깐 씻으면 되는데, 저녁에 우리 집사람 오면 항상 이 싱크대가 깨끗이 비어 있으면은 이제 자꾸 물어봅니다. 굶었는지, 밖에 나가서 먹었는지, 밥은 먹고 일하는지 늘 궁금해하기 때문에 제가 곧 뭐 먹었는지 보라고 <laughs> 설거지 안 하게 된 계기가 지금까지도 그냥 저렇게 천에 뿌려 놓습니다. 그럼 저녁에 집사람 오면은 이제 아, 인간 이거 오늘 뭐 먹었구나 딱 생각하겠지요. 제가 생각해낸 방법입니다. 자, 어줍잖은 영상입니다. 그냥 즐겁게 같이 공유하시면서 보민파파 이렇게 생활하는구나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영상으로나마 인사드렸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